네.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오늘도 하루한줌 말씀 묵상에 오신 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오늘은 우리 느헤미야 4장 같이 읽고 묵상할 차례인데요. 느헤미야 4장을 우리 먼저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느헤미야 4장입니다.
제4장.
산발랏이 우리가 성을 건축한다 함을 듣고 크게 분노하여 유다 사람들을 비웃으며 자기 형제들과 사마리아 군대 앞에서 일러 말하되
이 미약한 유다 사람들이 하는 일이 무엇인가? 스스로 견고하게 하려는가? 제사를 드리려는가? 하루의 일을 마치려는가? 불탄 돌을 흙무더기에서 다시 일으키려는가?
하고 암몬 사람 도비야는 곁에 있다가 이르되
<laughs> 그들이 건축하는 돌 성벽은 여우가 올라가도 곧 무너지리라.
하더라. 우리 하나님이여 들으시옵소서. 우리가 업신여김을 당하나이다. 원하건대 그들이 욕하는 것을 자기들의 머리에 돌리사 노략거리가 되어 이방에 사로잡히게 하시고 주 앞에서 그들의 악을 덮어두지 마시며 그들의 죄를 도말하지 마옵소서. 그들이 건축하는 자 앞에서 주를 노하시게 하였음이니이다. 이에 우리가 성을 건축하여 전부가 연결되고 높이가 절반에 이르렀으니 이는 백성이 마음들여 일을 하였음이니라. 산발랏과 도비야와 아라비아 사람들과 암몬 사람들과 아스돗 사람들이 예루살렘 성이 중수되어 그 허물어진 틈이 메꾸어져 간다 함을 듣고 심히 분노하여 다 함께 꾀하기를 예루살렘으로 가서 치고 그것을 요란하게 하자 하기로 우리가 우리 하나님께 기도하며 그들로 말미암아 파수꾼을 두어 주야로 방비하는데 유다 사람들은 이르기를
흙무더기가 아직도 많거늘 짐을 나르는 자의 힘이 다 빠졌으니 우리가 성을 건축하지 못하리라.
하고 우리의 원수들은 이르기를
그들이 알지 못하고 보지 못하는 사이에 우리가 그들 가운데 달려 들어가서 살육하여 역사를 그치게 하리라.
하고 그 원수들의 근처에 거주하는 유다 사람들도 그 각처에서 와서 10번이나 우리에게 말하기를
너희가 우리에게로 와야 하리라.
하기로 내가 성벽 뒤에 낮고 넓은 곳에 백성이 그들의 종족을 따라 칼과 창과 활을 가지고 서 있게 하고 내가 돌아본 후에 일어나서 귀족들과 민장들과 남은 백성에게 말하기를 너희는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지극히 크시고 두려우신 주를 기억하고 너희 형제와 자녀와 아내와 집을 위하여 싸우라 하였느니라. 우리의 대적이 우리가 그들의 의도를 눈치챘다 함을 들으니라. 하나님이 그들의 꾀를 폐하셨으므로 우리가 다 성에 돌아와서 각각 일하였는데 그때로부터 내 수하 사람들의 절반은 일하고 절반은 갑옷을 입고 창과 방패와 활을 가졌고 민장은 유다 온 족속의 뒤에 있었으며 성을 건축하는 자와 짐을 나르는 자는 다 각각 한 손으로 일을 하며 한 손에는 병기를 잡았는데 건축하는 자는 각각 허리에 칼을 차고 건축하며 나팔 부는 자는 내 곁에 섰었느니라. 내가 귀족들과 민장들과 남은 백성에게 이르기를 이 공사는 크고 넓으므로 우리가 성에서 떨어져 거리가 먼즉 너희는 어디서든지 나팔 소리를 듣거든 그리로 모여서 우리에게로 나아오라. 우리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여 싸우시리라 하였느니라. 우리가 이같이 공사하는데 무리의 절반은 동틀 때부터 별이 나기까지 창을 잡았으며 그때 내가 또 백성에게 말하기를 사람마다 그 종자와 함께 예루살렘 안에서 잘지니 밤에는 우리를 위하여 파수하겠고 낮에는 일하리라 하고 나나 내 형제들이나 종자들이나 나를 따라 파수하는 사람들이나 우리가 다 우리의 옷을 벗지 아니하였으며 물을 기르러 갈 때에도 각각 병기를 잡았느니라.
네, 우리 느헤미야 4장을 같이 읽어봤습니다. 느헤미야 4장은 이제 성벽 재건이 계속되던 와중에 이제 성벽 건축을 이제 방해하는 그런 세력들이 이제 4장에서 등장을 하게 됩니다. 1절에서 3절을 보게 되면 산발랏과 이제 도비야라는 이제 원래부터 느헤미야가 오는 것을 별로 좋아하지 않았던 사람들이죠. 그 사람들이 등장을 하게 되는데 이 사람들이 유다 사람들이 성벽을 재건하는 것을 보고 어떤 태도를 취하죠? 굉장히 비웃고 조롱합니다.
마이크 소리 좀 잠깐 조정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네, 됐습니다. 이 산발랏과 도비야가 유다 백성들을 비웃고 조롱하니까 이제 4절에서 6절까지는 유다 백성들이 누구를 의지할 수밖에 없어요? 하나님을 의지할 수밖에 없죠. 그래서 유다 백성들은 어떻게 합니까? 기도합니다. 유다 백성들이 이제 의지할 곳은 하나님밖에 없는 거예요. 6절 보세요. 이에 우리가 성을 건축하여 전부가 연결되고 높이가 절반에 이르렀으니 이는 백성이 마음들여 일을 하였음이니라 하면서 이 성벽 재건이 지금 어디까지 진행됐습니까? 한 절반까지는 진행이 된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일을 하다 보면 수시로 어려움은 찾아옵니다. 느헤미야가 처음 왔을 때도 반대했죠. 이 산발랏과 도비야는. 그리고 지금 성벽이 중간까지 됐는데도 또 방해합니다. 그러니까 수시로 하나님의 일을 하다 보면 어려움은 찾아온다라는 거죠. 그래서 미리 각오를 해야 어려울 때 당황하지 않고 기도할 수 있을 거예요. 아마 유다의 백성들처럼. 7절 산발랏과 도비야와 아라비아 사람들과 암몬 사람들과 아스돗 사람들이 예루살렘 성이 중수되어 그 허물어진 틈이 메꾸어져 간다 함을 듣고 심히 분노하여, 이렇게 나오죠. 도대체 이 사람들은 왜 유다 백성들이 잘 되는 것에 대해서 분노까지 할 정도로 안 좋은 감정을 가지고 있을까요? 유다 백성들, 유다가 잘 되는 것은 주변 국가의 불이익으로 직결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모든 일들을 자신의 이익과 불이익으로 판단하는 게 바로 이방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의 결론이 뭐냐? 8절. 다 함께 꾀하기를 예루살렘으로 가서 치고 그곳을 요란하게 하자 하기로, 이렇게 나오죠. 결국 자신들의 이익을 위해서 남을 짓밟기로 결정을 합니다. 9절. 우리가 우리 하나님께 기도하며 그들로 말미암아 파수꾼을 두어 주야로 방비하는데. 그러니까 사실은 성벽을 재건하는 일만 해도 일이 엄청나게 많았죠. 그런데 외부의 침략까지 방비해야 되는 상황이 지금 된 겁니다. 그러니까 이럴 때 리더의 입장이 가장 난처하고 곤혹스럽죠. 공동체가 한마음이 되어서 일하는 것도 감사한 일이고 그 수고를 아는데 외부적으로 에너지를 소모하는 일이 생길 때 굉장히 곤혹스러운 상황이 된 겁니다. 10절. 유다 사람들은 이르기를 흙무더기가 아직도 많거늘 짐을 나르는 자의 힘이 다 빠졌으니 우리가 성을 건축하지 못하리라 하고, 역시 걱정했던 대로 외부적 위기가 상황이 어려워지니까 볼멘 소리가 나오는 거예요. 건축하지 못하리라 이러면서. 그리고 11절. 우리의 원수들은 이르기를 그들이 알지 못하고 보지 못하는 사이에 우리가 그들 가운데 달려들어가서 살육하여 역사를 그치게 하리라 하고, 심지어 흉흉한 소문까지 돕니다.
12절. 그 원수들의 근처에 거주하는 유다 사람들도 각처에서 와서 10번이나 우리에게 말하기를 너희가 우리에게로 와야 하리라. 지금 우리 저 성벽 겉에 있는 그 이방인들이 쳐들어올 것 같다. 그러니까 니들이 좀 우리한테 와서 지켜달라 이거죠. 불안감이 지금 공동체 전체를 휩싸고 있습니다. 10번이나 찾아왔다라는 것은 실제적인 위협과 불안감을 나타내기도 하지만 동시에 지금 어떻게 됐어요? 그들이 지금 집중해야 되는 성벽 재건으로부터 집중력이 점점점 멀어지고 있는 거예요. 10번 왔다 갔다 하는 그 시간에 성벽 재건은 약간씩 지체가 되겠죠. 집중해야 될 것에 집중하지 못하고 집중력이 점점 멀어지고 있는 겁니다. 위협과 위기로 인해서 한마음이 되었던 사명에서 시선이 옮겨져 이제는 개인의 안위로 시선이 가게 되고 있는 겁니다. 그렇게 가고 흘러가고 있는 거죠. 어쩌면 리더에게 그리고 공동체에게 진정한 위기는 이런 거예요. 외부적인 위협이 진정한 위기가 아니라 내부적으로 사명감을 잃어가는 것이 사실은 가장 큰 위기입니다. 13절. 그래서 조치를 취하죠. 내가 성벽 뒤에 낮고 넓은 곳에 백성이 그들의 종족을 따라 칼과 창과 화살을 가지고 서 있게 하고, 내가 돌아본 후에 일어나서 귀족들과 민장들과 남은 백성들에게 말하기를 너희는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지극히 크고 두려우신 주를 기억하고 너희 형제와 자녀와 아내와 집을 위하여 싸우라 하였느니라. 결국 이렇게 외부적 세력을 방비하기 위한 조치를 취하는, 이렇게 해야 하는 이유도 뭐냐? 외부의 적을 방비하기 위함도 있지만 사실 진짜 중요한 것은 성벽을 재건하는데 다시 집중해야 되니까 이 일도 해야 되는 겁니다. 포인트가 뒷부분에 있는 거예요. 외부의 적을 방비하는데 포인트가 있는 게 아니라 성벽 재건에 집중하는 거. 15절. 우리의 대적이 우리가 그들의 의도를 눈치챘다 함을 들으니라. 하나님이 그들의 꾀를 폐하셨으므로 우리가 다 성에 돌아와서 각각 일하였는데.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도우시는 부분도 그 부분을 돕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의 꾀를 폐하니까 어떻게 했어요? 다시 성에 돌아와서 각자 일을 하는 모습, 성벽 재건에 집중하는 모습이 나타나죠. 하나님도요, 성벽 재건이라는 그 사명, 거기에 집중하도록 도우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집중해야 될 건 뭡니까? 바로 사명이죠. 그 사명감을 잃어버리는 것이 사실은 우리 개인과 공동체의 가장 큰 위기입니다. 20절. 너희는 어디서든지 나팔 소리를 듣거든 그리로 모여서 우리에게로 나오라. 우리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여 싸우시리라 하였느니라. 이게 오늘 본문의 핵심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여 싸우시리라. 그러니 너희의 사명, 이 성벽 재건에 너희의 시선을 맞춰라.
21절. 우리가 이같이 공사하는데 무리의 절반은 동뜰 때부터 별이 나기까지 창을 잡았으며, 이렇게 나오죠. 동뜰 때부터 별이 나기까지 사실은요, 아무리 사람이 창을 잡아도 하나님이 지키시지 않으면 의미가 없는 겁니다. 22절 보세요. 그때 내가 또 백성에게 말하기를 사람마다 그 종자와 함께 예루살렘 안에서 살지니 밤에는 우리를 위하여 파수하겠고 낮에는 일하리라 하고, 나나 내 형제들이나 종자들이나 나를 따라 파수하는 사람들이나 우리가 다 우리의 옷을 벗지 아니하였으며 물을 길르러 갈 때에도 각각 병기를 잡았느니라. 이렇게 하는 이유, 병기를 잡는 이유, 그게 뭡니까? 바로 성벽 재건의 사명에 집중하기 위해서. 단순히 이들의 목적이 외적의 침입을 방비한다? 이게 목적이 아니라 성벽 재건의 사명에 집중하는 것이 이들의 목적이라는 거예요. 외적을 방비하지만 여전히 조금씩이라도 지속되어야 할 것은 바로 사명이다라는 겁니다. 유다 공동체의 진정한 위기는 무엇입니까? 바로 사명을 잃어버리는 것입니다. 유다 공동체의 위기는 어떻게 극복됩니까? 사명에 여전히 집중할 때 극복됩니다. 하나님도 그것이 되도록 도우시는 거예요. 이 세상도요, 외부의 문제를 극복하는 것의 핵심은 내부적 결속이라는 것을 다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세상의 어떤 동기가 내부가 허물어지는 위기에서도 그 결속력을 지키게 할 수 있을까요? 돈? 혹은 의리? 혹은 책임감? 결국 모두 한계를 만나게 됩니다. 우리를 영원히 결속시킬 수 있는 건 바로 복음밖에 없습니다. 복음만이 우리의 영원한 동기부여가 될 수 있습니다. 왜요? 복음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영원하기 때문이죠. 심지어 복음은 위기에서 내부적 결속을 이끌어낼 뿐만이 아니라 이미 무너진 내부도 다시 일으켜 세우는 것이 복음인 줄로 믿습니다. 그 복음에 집중하는 것. 그것이 우리의 사명 그 자체이고 우리가 끝까지 집중해야 할 최종적인 사명입니다. 내가 집중해야 할 사명. 복음 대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다시 한번 오늘 기도하며 또 하루 동안 묵상하며 우리 안에 새기는 하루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아멘. 네, 오늘 느헤미야 4장은 이렇게 우리가 함께 좀 묵상을 해보았습니다. 공동체의 위기와 그것을 뛰어넘게 하는 사명, 즉 복음에 대해서. 여러분들은 어떻게 오늘 느헤미야 4장의 말씀을 묵상하셨습니까? 묵상을 조금 더 하실 분들은 더 말씀을 읽으면서 묵상하셨으면 좋겠고, 묵상을 다 하신 분들은 물론 묵상을 다 한다라는 건 없겠지만 어쨌든 묵상을 좀 어느 정도 하신 분들은 오늘 하루의 삶을 놓고 반드시 기도하며 하루를 시작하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기도하고 오늘 묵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느헤미야 4장 말씀을 통하여 위기를 겪고 있는 유다 공동체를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들에게 사실 진정한 위기는 외부의 적들이 성벽 재건을 방해하고 유다를 위협하는 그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의 진정한 위기는 그들 스스로 사명을 잊어버리는 것, 사명에서 시선을 돌려 개인의 안위를 향하는 것, 그것이 바로 유다 공동체의 진정한 위기였습니다. 무너져가는 내부적 결속과 동기부여는 결국 영원하신 복음, 바로 예수 그리스도로만 가능한 것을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합니다. 이 세상처럼 돈이나 어떤 인간관계에서의 의리나 책임감, 그것이 우리를 일으키거나 공동체를 세우지 못함을 우리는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복음만이 우리를 영원히 결속시키고 복음만이 우리의 영원한 동기가 될 수 있습니다. 복음은 이미 무너진 내부도 다시 일으킬 수 있는 능력이 있습니다. 그 복음에 집중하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가 시선을 맞춰야 할 최종적 사명이 됨을 믿습니다. 내가 집중해야 할 사명, 복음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오늘 다시 한번 우리 안에 새기고, 이제 유다 공동체와 같이 또 유다 공동체가 다시 성벽 재건에 집중했던 것처럼 우리도 다시 집중해야 할 그 복음으로 말미암은 사명이 무엇인지 오늘 하루 기도하며 생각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이 땅에 한 영혼을 위하여 나 한 사람을 구원하기 위하여 또 택함 받은 자들을 하나님 앞으로 돌이키기 위하여 영원히 죄사함을 얻게 하기 위하여 이 땅에 오셨습니다. 복음에 집중하는 우리도 그렇게 한 영혼을 세우는 그 사명, 그것을 위하여 공동체를 세워가게 하시고 그것을 위하여 우리 인생에 무엇에 집중해야 할지 다시 한번 생각하는 오늘 기도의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 같이 묵상할 수 있어서 너무나 감사했고요. 말씀 묵상 정주행 시리즈 주변에 광고 많이 해주시고요. 또 이 QT 말씀 묵상 통하여서 은혜 받는 분들이 갈수록 늘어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오늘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라고 언제나처럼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하나님을 즐거워하는 그런 신앙, 행복한 신앙, 즐거움과 기쁨으로 둘러싸여 있는 그 하나님과 교제하는 그런 하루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